안녕하세요. 위클리북 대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 권해드릴 책은 부자 마인드의 바이블을 알고 싶으신 분, 17가지 부자 매뉴얼을 알고 싶으신 분, 부자로서 다시 태어나고자 결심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백만장자 시크릿입니다. 시간은 없지만 책을 읽고 싶은 여러분께 먼저 읽어본 제가 대신 읽어드릴 백만장자 시크릿의 문장입니다. 13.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지 않는다. 그래서 미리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미리 다 알기 전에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는다. 14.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15. 삶에 커다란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작은 사람이라는 뜻이다. 이 상황이 달라지기를 바란다면 문제의 크기를 쳐다보지 말고 당신의 크기를 쳐다보라. 16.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한 그 무엇도 의미를 지니지 못한다. 스스로 가치 있다 말하면 그런 것이다. 스스로 가치 없다 말하면 가치 없는 사람인 것이다. 어느 쪽이건 당신은 스스로 지어낸 이야기에 따라 살아간다. 17. 돈은 지금의 당신 모습을 더하게 만들 뿐이다. 욕심쟁이는 돈이 많을수록 더 욕심쟁이가 될 것이고, 넉넉하게 베푸는 사람은 돈이 많아짐으로써 더 넉넉해질 것이다. 18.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부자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시작하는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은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지 못한다는 데 있다. 19. 쉬운 일만 하려고 하면 인생이 힘들어질 것이다. 힘든 일도 하려고 하면 인생이 쉬워질 것이다.
20. 불편함을 느낄 때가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다. 불편한 느낌을 인식하고 경험하라. 불편함을 이기고 끈기 있게 나아갈 때 결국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 21. 두려워도 행동하겠다. 의심스러워도 행동하겠다. 불안해도 행동하겠다. 불편해도 행동하겠다. 힘들어도 행동하겠다. 하기 싫어도 행동하겠다. 22. 부자는 계속 배우고 발전한다. 가난한 사람은 이미 안다고 생각한다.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문장은 나는 알고 있다는 것이다. 23. 항상 하던 일을 계속하면 항상 가진 것만 갖게 된다. 24. 풀 한 포기를 심어보라. 자라지 않으면 죽어가고 있을 것이다. 살아있는 모든 유기체가 그렇듯이 사람도 마찬가지다. 당신이 자라지 않으면 죽어가고 있을 것이다. 25. 성공은 무엇을 갖느냐가 아니라 누구가 되느냐다. 무엇을 갖고 있느냐가 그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결국 누가 되는지가 중요하다는 말이 마음에 많이 남는 책이었습니다. 시간은 없지만 책은 읽고 싶은 여러분, 일주일에 한 권씩 대신 읽어드리는 책의 문장들과 함께 이번 주도 굿데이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